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어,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구 년도까지 대략 한 삼, 사 년 정도 출고가 됐고요. 이제 초창기에 나온 모델은 연식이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어, 보증기간이 지난 차량들도 있고요. 어, 이제 끝에 나온 차량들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연식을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다만 오래된 차량들은 그만큼 감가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예, 확인해주시면 수도권이나 뭐 전국 어디에서든 어, 중고차 구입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앞에 화면을 봐주시면 어, 이제 그랜저IG 하이브리드로 볼 거고요. 등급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고요. 이제 프리미엄이 이제 기본 등급이고 익스클루시브부터 이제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풀옵션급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이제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이 많아요. 뭐 대신에 금액이 싸기 때문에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는 차량으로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십오만 킬로미터 안쪽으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등급은 프리미엄부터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액대는 이제 천칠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키로수는 제가 십오만 밑으로 세팅을 해놨는데 거의 보면 한 십이만, 십삼만 대가 조금 많아요. 그 정도가 이제 한 천칠백에서 천팔백만 원대 정도인 것 같고요. 금액을 조금 더 올려서 이천만 원 초반대가 되면 이제 십만 킬로미터 안쪽에 있는 차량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천 초중반대쯤으로 가면 한 칠만에서 오만 킬로미터짜리도 있네요. 네, 요 정도대에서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그나마 조금 괜찮고 가성비 좋아 보이는 차량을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근데 찍어봤는데 이천팔십만 원짜리예요. 키로수는 이제 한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색깔은 흰색입니다. 뭐 그냥 무난하게 흰색상이고, 안에 보시면 이제 프리미엄 그냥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 옵션 정도 들어가 있어요. 대신에 핸들을 보시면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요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통풍 시트가 빠졌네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이제 법인이나 이제 개인이 사용했을 확률이 조금 높고요. 어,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깔끔한 차량이고요. 어, 차는 칠월 칠일 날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 달 조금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이 차는 연식이 좋아요. 십구 년도 유월 달에 출고가 됐기 때문에 내년 유월까지 보증기간이 살아 있습니다. 이제 구매를 하시고 나서 현대 서비스센터 가셔가지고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정비 다 받으시고 타시면 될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어, 금액대도 나쁘지 않고 한 이천만 원 정도에서 타시기에는 어, 적당한 차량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 다음 등급인 익스클루시브랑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는 백십이 대 정도가 있네요. 확실히 이제 대수가 조금 많다 보니까 금액대는 조금 더 저렴해지기는 했어요. 어, 대신에 키로수가 이제 십사만, 십오만 대에 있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어, 저는 이 정도 대에서 보셔도 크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지만 어, 이왕이면 그래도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어, 제 생각은 조금 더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제 한 이천만 원대 정도 투자를 하셔서 못해도 십만 킬로 초반대 정도에서 구매를 하시면 어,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뒷페이지로 넘어가니까 이천백오십에 검정 색깔이고 팔만 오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확실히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금액 대비했을 때 키로수가 한 사만 킬로 정도가 짧아요. 어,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우선 겉에 외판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 어, 시트는 브라운 시트예요. 어, 이제 핸들 보니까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기어봉 뒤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토홀드 있고요. 아까 전에 프리미엄에는 없었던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까지 사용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특별한 옵션은 없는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고가 있네요. 이제 오른쪽에 사고가 있었던 것처럼 보여지고 조수석 앞문, 뒷문, 그리고 뒤 펜더까지 해서 총 세 곳이 교환이 되어 있고요. 이제 조수석 앞뒷문짝만 교환이 되면 이 차량은 사고차까지는 아닌데 이제 뒤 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고요. 어, 밑에 보시면 이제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판매는 하는 차량이고, 확실히 다른 차량에 비해서 키로수가 한 사만 키로 정도 짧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연식도 좋습니다. 십구 년도 오월 달에 출고가 되기 때문에 아까 차량과 마찬가지로 내년 오월까지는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있고, 주행거리도 지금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십만이 되려면 아직 그래도 만 오천 정도가 남았잖아요. 조금 더 타시다가 이제 십만 킬로 되기 전에 이제 서비스 센터로 가셔서 정비 싹 다 받고 어, 그 이후에 조금 더 이제 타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이에요. 어, 그래서 용도 이력이 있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나는 키로수 조금 짧고 용도 이력도 없고 어, 사고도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어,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리면 이천이백구십구만 원에 키로수는 팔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어, 지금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옵션도 크게 이상은 없는 듯 보여지고 어, 근데 around view가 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어, 요거는 그래도 조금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죠. 어, 그래서 이 정도면 옵션은 준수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고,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는 팔월 십사일날 들어왔어요. 그래서 며칠 안 됐죠. 어, 그래서 지금 차 상태는 나빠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고 없고 좀 깨끗한 차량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뒤로 넘어가서 이천 한 중반대쯤 왔습니다. 이천오백만 원대 정도 오면 보통 한 칠에서 구만 킬로대인 차량들이 나와요. 근데 키로수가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과 크게 차이가 없는데 비싸잖아요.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봤었던 그 차량이 싼 거예요. 이제 뒷페이지로 넘어가서 오만 킬로대에 찾아보려면 이천육백칠십만 원짜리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금액이 너무 비싸잖아요. 어, 물론 이천 한 중반대까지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가성비 쪽으로 보게 된다면 어, 저는 방금 전에 봤었던 그 검정 색깔 차량으로 볼 것 같고요. 어, 나는 키로수가 조금 더 짧은 걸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구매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중고차 시세 간단하게 봤습니다. 확실히 이제 작년에 비해서 금액이 떨어진 건 맞고요. 차 대수가 저는 어느 정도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들이 걸쳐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셨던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저는 중고차 딜러고요. 어, 인천 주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에 관해서 이제 구매하시거나 판매하실 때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어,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